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식욕을 조절하는 과학적인 방법 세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폭식으로 괴로워하시는데요. 이 폭식을 단순히 의지의 문제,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지나친 식단 강박으로 인해서 폭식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일부 요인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세가지의 방법만 지킨다면 폭식을 막고 의지가 아주 적더라도 식욕을 줄일 수 있습니다.
Show me life, show me love. This is all we got. Show me love. This is all we got.
먼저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식단을 하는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폭식을 하고 빠르게 증가한 체중을 빠르게 줄이려고 무작정 끼니를 거르거나 계산도 없이 그냥 단순히 막연히 조금 먹는 방식으로 양 조절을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빠른 변화를 보겠다고 과하게 섭취량을 내 몸에 맞지 않게 줄여버리면 체내 수분량, 근육량, 그리고 필요한 영양소까지 모두 빠져나가서 영양 결핍이 일어나거나 기초대사량이 함께 낮아지게 됩니다. 결국 목표 체중에 도달했다 하더라도 평생 그만큼 조금 먹거나 내가 이후에 섭취하는 칼로리가 늘어나면서 그대로 살이 찌는 요요 현상이 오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단순히 그냥 무작정 조금 먹는 것 말고, 그냥 식욕을 참는 것 말고 식욕을 조절하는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첫 번째, 장내 미생물 환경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 무슨 미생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 몸에 장내 미생물 환경에 문제가 생길 경우 식욕 조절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폭식하고 있다면 한번 장이 건강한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장에는 1.5kg나 되는 미생물이 있는데요. 이 미생물 환경은 여러분들이 뭘 먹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 몸에 좋은 섬유소를 많이 주었는지 혹은 내 몸에 좋지 않은 당과 가공식품을 마구 밀어넣었는지에 따라서 장의 미생물 생태계가 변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생물 생태계가 좋지 않게 변화하면 식욕 조절이 점점 어려워지고 정말 조금만 먹는데도 살찌는 체질이 됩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이는데요. 한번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 소화 문제. 나는 배에 가스가 자주 찬다던가 설사가 자주 일어날 수 있어요. 둘째, 갑자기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먹는 양은 비슷한데 체중 증가하는 속도가 빨라져요. 셋째, 면역력이 저하되고요. 자주 아픕니다. 넷째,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한 감이 오래 가요. 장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장 환경이 좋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기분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회원분들의 식단을 코칭해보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진 가장 큰 원인은 단 음식의 선호, 식이섬유 섭취 부족입니다. 진짜 제가 잘 살펴보면 폭식을 자꾸 하는데 식이섬유 섭취를 매 끼니 잘 갖춰서 먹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매번 식욕 조절이 어렵다면 정말 내가 질 좋은 식이섬유를 잘 먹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이 경우에는 식사에 식이섬유를 잘 챙겨주고 당 섭취를 줄여주는 것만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고 식욕 조절이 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식이섬유 권장 섭취량은 여성은 25g, 남성은 30g 내외로 한 끼에 대략 8g에서 10g 정도 드시면 좋은데요. 한번 오늘부터 식이섬유를 꼭 챙겨 드셔보세요. 식욕이 놀라보게 줄어드는 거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는 혈당 관리의 실패입니다. 제가 몸신에도 출연해서 혈당 관리 전문가로서 이 비법들을 공유했었는데요. 다이어트의 키포인트는 혈당 관리입니다. 칼로리가 적더라도 당류가 많이 들어간 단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공복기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게 되고 식사량을 줄여도 살이 잘 안 빠지는 체질이 됩니다. 이런 분들 중에서는 칼로리는 정말 적게 섭취하면서 단 것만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체중은 적어도 체지방은 높고 뱃살이 많을 겁니다. 단 음료수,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으면 몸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능력을 점점 잊어버리고 자꾸만 지방으로 저장하게 되는데요. 또 이 인슐린과 포만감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렙틴은 신호체계를 공유하는데 인슐린이 과잉 분비되면 포만감을 유도하는 렙틴이 시상하부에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 걸 자주 먹는 분들은 먹어도 먹어도 자꾸 배가 고픈 거예요. 사실 이 혈당과 관련돼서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식사량을 조절한다고 해서 혈당이 잘 조절되는 것은 아닌데요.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샐러드와 함께 떡볶이 한 줄 반을 먹었을 때 혈당 수치인데요. 이 가래떡 아시죠? 이 가래떡 정확히 말하면 이 정도 길이를 한 줄 반을 먹었습니다. 심지어 식전에 샐러드까지 먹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당이 가파르게 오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두 번째로는 순대 2분의 3인분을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었을 때 혈당 수치입니다. 1인분도 아니고 양 조절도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떡볶이, 떡, 당면, 순대, 설탕, 정제된 밀가루 등으로 만들어져 있는 음식은 양 조절을 해서 지금 당장 살이 찌지 않는다고 해도 여러분들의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성인 인구 중에 거의 1,000만 명이 당뇨 전 단계라고 하는데요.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되도록 피해야 하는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이 찐 체질이 된 분들이, 식욕 조절을 하고자 노력하는 분들이 아무리 양 조절을 하면서 떡볶이나 순대를 먹으면서 연습을 하려고 해도 식욕 조절이 내 맘대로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식욕 조절을 하는 연습을 할 때에는 이렇게 빠르게 혈당을 높이는 음식들은 되도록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자신감이 확 떨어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먹는 방법을 조절하면 그래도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식 먹는 순서를 다르게 해보시면 좋습니다. 채소, 단백질, 지방을 먼저 먹게 되면 나중에 먹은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천천히 하게 하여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또 음식 먹는 속도를 느리게 하면 좋은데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라는 말 정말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보셨을 거예요. 사실 그 원리는 혈당 조절에 있습니다. 음식을 빨리 먹을수록 혈당 조절이 더 안 되고 빠르게 몸속으로 포도당이 들어오면서 혈당이 스파이크 치게 되는데요. 최소 30분을 잡고 식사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같은 양을 먹더라도 살이 덜 찌실 겁니다.
그럴 때는 스탑워치를 활용해 보셔도 좋아요. 셋째, 영양성분 비율을 맞춰서 먹는 거예요. 섬유질, 단백질, 지방과 함께 먹게 되면 단독으로 탄수화물을 먹는 것보다 혈당을 천천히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토스트보다는 땅콩버터, 계란, 그리고 샐러드까지 곁들인 토스트가 더 좋은 거예요. 칼로리가 낮다고 빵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요. 세 번째, 폭식을 유발하는 원인은 바로 늦은 수면인데요. 수면 부족은 식욕을 증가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부족은 렙틴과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을 변화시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호르몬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수면 패턴이 무너지는 분들은 자꾸 아침을 굶고 주로 늦은 시간에 식사를 하시게 되는데요. 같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저녁 늦게 먹게 될수록 살이 더 잘 찌게 됩니다. 이는 인슐린 분비도 때문인데요. 인슐린은 하루 중 시간대에 따라서 분비도가 달라지게 되는데 점심시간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높고 자는 시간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음식이라도 점심에 먹으면 살이 덜 찌고 밤에 먹으면 살이 잘 찐다는 거예요. 따라서 매번 폭식을 하고 밤늦게 무언가를 먹고 있다면 끼니 패턴을 바꿔서 점심에 드시고 싶은 음식을 드시고 저녁을 줄이는 방식으로 식사 패턴을 바꿔보세요. 그리고 폭식을 할수록 수면 패턴을 바르게 잡으려고 노력해보세요. 근데 사실 바르게 잡는 게 말이 쉽지 잠 안 드는 분들은 그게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사실 수면의 질 역시도 호르몬 분비와 큰 연관성이 있는데요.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첫째, 낮에 햇볕을 쬐는 기회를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햇볕을 15분 이상 쬐게 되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돼서 수면에 도움이 되거든요. 둘째, 숙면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을 활용해보세요. 우유, 연어, 상추, 양파 등은 수면에 필요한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데요. 특히 우유는 수면 물질인 멜라토닌의 원료인 트립토판 함량이 높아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식욕을 조절하는 과학적인 방법 3가지를 다뤄봤습니다. 첫 번째, 장내 미생물 환경 신경 쓰기. 둘째, 혈당 관리 잘해주기. 셋째, 늦은 수면 피하기. 이 3가지를 잘 지켜보신 후에 여러분들의 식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제 재생 목록에 정말 수많은 식단 영상들이 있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다 열심히 찾아보고 자료조사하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한 영상들이에요. 정주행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나 혼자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어렵다 하시면은 온라인 PT 식단반을 한 달만 수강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항상 빠르게 품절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 If someone's pouring up a drink, I'm calling shawty.
I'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 I won't be sorry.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into this party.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